오늘은 성지 고난주일 3월 25일 월요일 성모 수태고지 축일입니다. 시편 36편, 복음서 요한복음 12장 1절 3절부터 5절, 김용민 교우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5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36편. 주여, 당신의 사랑 하늘에 닿았고 당신의 밑보심 구름까지 닿았습니다. 주님은 짐승도 사람처럼 구해주시니 당신의 그 값진 사랑 어찌 형언하리이까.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 몸을 숨기는 자, 당신의 집 기름기로 배불리 먹이시고 시냇가 단물을 마시게 하시니 생명의 샘 정령 당신께 있고 우리 앞길은 당신의 빛을 받아 환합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한결같은 사랑 주시고 마음 바른 자에게 억울한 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요한복음 12장 말씀.
거기에서 예수를 영접하는 만찬회가 베풀어졌는데 라자로는 손님들 사이에 끼어 예수와 함께 식탁에 앉아 있었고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있었다. 그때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나르드 향유 한 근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예수의 제자로서 장차 예수를 배반할 가리옷 사람 유다가 이 향유를 팔았더라면 300데나리온은 받았을 것이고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었을 터인데 이게 무슨 짓인가 하고 투덜거렸다.
복음서 독서 후 성가는 참회 송가입니다.
하늘 천국 우리의 지배자이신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모든 의로운 자손들의 하느님, 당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광대한 창조물로 채우셨도다.
당신 앞에 세상 만물이 떨고 놀라며 당신의 힘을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당신의 자비로운 언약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어 인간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나이다.
주여, 당신은 참으로 동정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자비가 크십니다. 당신은 손을 걷어서 우리의 죄를 벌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여, 당신의 자비가 크심으로 죄인들에게 용서를 약속하셨으며 그들이 지은 죄를 뉘우치고 구원받게 하셨나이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얻고 호소하나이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얻고 용서하나이다. 주여, 그러므로 당신께 이 기도를 바치오니 주여 용서하소서. 나를 용서하소서.
나의 죄가로 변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땅끝까지 정죄하지 마소서. 주님은 뉘우치는 자들의 하느님이시니 당신의 자비하심을 내게 보여주시리이다.
나는 비록 쓸모없사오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구원하소서. 내 일생 끊임없이 주님을 찬양하리.
하늘의 모든 권세가 당신을 찬미하여 노래하며 영광은 세세 영원히 당신의 것이옵니다. 아멘.
김용민 교우의 묵상과 기도. 최근에 경기장에 가서 축구 시합을 보았습니다. 경기 전에 운동장에서 몸을 풀고 있는 선수들을 보고 있는데 응원팀의 두 명의 선수가 여느 운동선수와는 달리 머리카락이 치렁치렁하고 긴 머리 때문에 머리띠를 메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운동선수가 머리띠 두르고 제대로 시합을 할 수 있나, 외국 선수들을 보고 겉멋이 들었구나 등 내심 불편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경기 이후 다음 날 그 두 명의 선수들이 소아암 환자를 돕기 위해 머리카락을 남다르게 기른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직장에서도 오늘 그럴싸하게 완성했다고 자부하는 보고서가 다음날 아침에 읽어보면 허점투성이라 다시 수정하곤 합니다. 인간의 판단은 섣부르고 거칠며 금세 무너집니다. 또 이로 인해 매번 후회하게 됩니다. 매섭게 딱 잘라서 단정짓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온유함과 겸손이 담긴 여백이 있는 판단을 할 수 있기를 주님께 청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지혜의 하느님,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닦아드리는 마리아를 떠올리며 기도합니다. 일상에서 사람과 현상을 대할 때마다 하느님께서 본래 인간에게 주신 그 따스한 사랑을 바탕으로 섣부르고 거친 판단을 지워내고 겸손한 마음을 드러낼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 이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은 성모 수태 고지 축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천사의 예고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성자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육신 하심을 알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은총을 내리시어 주님의 십자가 고난으로 이루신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를 돌아보시고 서울교구의 주교를 선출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인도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돌보며 진리를 선포하고 교회 일치를 위하여 헌신할 충실한 목자를 얻게 하소서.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신 하나님, 비오니 주님의 몸된 교회의 교구장 주교를 선출하는 임시교구회에 참석하는 대의원들과 함께 하소서. 모든 일에 우선하여 주님의 영광과 뜻을 찾도록 인도하시고 바른 결실을 얻게 하시며 의를 추구하는 용기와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네 즐거움을 주님에게서 찾아라. 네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리라. 시편 37편 4절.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 순전함과 간절함으로 함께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주시리라 믿기에 예상되는 여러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굳건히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교회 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오직 우리의 기쁨과 소망을 주님에게서 찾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려 깊고 순수한 주님 나라의 백성, 우리 신자들의 믿음과 신뢰를 모아 앞으로도 더욱 마음을 모으게 하시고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과 더불어 새로운 성당의 비전과 희망을 함께 보게 됩니다. 모든 과정과 결과 안에 지금처럼 항상 함께해 주시어 귀한 결실을 얻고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님께 찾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김윤호 니콜라 교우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가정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김윤호 니콜라 교우와 김카타리나 교우에게 귀한 자녀 요셉, 마가렛, 그레이스를 주시어 창조를 이어나가게 하시나이다. 부모된 니콜라 카타리나 교우가 자녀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양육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학업과 학교생활 가운데 있는 요셉, 마가렛, 그레이스를 당신의 은총으로 보호하시어 온갖 악의 유혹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자녀가 되게 하소서. 김윤호 니콜라 교우의 사업장 한국 양계 TS를 축복하시고 모든 전염병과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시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귀히 쓰임받는 사업장이 되게 하소서. 김니콜라 교우의 가정이 믿음의 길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빛을 따라가도록 이끌어 주시어 당신께 찬미와 영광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